당하겠는데? 여기, 여기, 여기저기 다 공격당할 수 있잖아. 이러면 가만히 있네. 왜? 아, 아니네. 아씨, 잘못 썼어 카드를. 다시 가봐. 여기 이동 한번 싹, 싹 다 무시하고 이동 한번 해줘야겠는데 이러면? 유닛을 패로 반환. 여기서 맞춰 가만히 있어볼까? 여기 여기 공격하겠는데 그러면? 여기서 공격할 거고 와가지고 나 적진까지 들어오는 건 반칙 아님? 카드 게임 존나 어렵네. 자, 차근차근 한번 해보자고. 저기부터 가는 게 아니고 일단 공격력 업하고 공격하고 선종해봐. 그러면 얘랑 얘랑은 공격할 것 같거든. 아야, 아니네. 안 오네요. 굳이 올 필요는 없긴 하지 제가. 하... 일단은 통선인자 나와주시고 공격하시고 유닛 이동 한번 하고 유닛 이동 한번 더 하면 저기까지 가네. 얘 공격이 몇이지 지금? 삼. 여기 이 맞을 거고. 사, 육, 이. 사, 육, 이. 그 다음에 너 그냥 한번 이동 조금만 하고 공격하고 공격하고 병신. 아, 멍청이. 기다려보자. 공격할 거고 공격할 거고. 하하. 그러면 슬슬 이 아저씨가 지, 지휘관이 와야 되는데 보자.
공격 한번 줘주고. 그렇지. 한번 하고 이동해서 얘 먼저 때려보자고. 얘가 올 거니까 얘가 여기 여기 중에 누구 공격할지는 모르겠네. 나네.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주세요. 선인장 집 제발. 안돼. 아니야, 먼저 공격하면 돼. 먼저 공격하면 돼. 그렇지. 그 다음에 가서 이동 한번 더 해. 안되네. 그 다음에 여기 스피투니아 나오시고 이동을 하면은 쟤까지는 공격할 수 있을 것 같거든. 돌아오시고. 회복 카드가 나와야 돼. 선인장 집 같은 거. 안 나왔네요. 존 나이스. 너도 움직입시다. 뭐 턴 종료 해보죠. 아우. 아우. 안돼, 다육이. 니가 일로 가서 공격 한번 해야겠는데. 일로 가서 공격력 몇이었죠? 다네요. 그럼 끝이고, 그 다음에 얘가 조금 많이 힘써줘야겠는데 지금은. 다육이 나오시고. 일단 턴 종료. 아, 일로 가야 되는데. 아, 병. 까비요.
선인장 나오, 일단 너 나오시고, 선인장 나오시고, 자파 문명이 안녕, 반가워요. 체력 회복하고 일 남았네요. 네가 이동을 여기까지 하자. 일단 얘가 약간 문제인데, 얘 사거리가 어느 정도, 두 칸. 그러면 여기까지네. 에휴, 무슨 게임이냐고요. 이거 플로피나이트라는 게임입니다. 되게 아기자기하고 귀엽고요. 어? 이러면 안 되지. 유닛 일 킬에 실패를 했네. 전략 게임? 전략 게임 약간 사수하고 다육이 나오고. 아, 이거 해봤잔데 지금 넉백 공격을 해서 좋을 게 없는데. 어, 따라가. 공격해. 너 여기서 지켜. 너도 여기 있어라 그냥. 넌 전략 게임이지. 아, 안돼. 선인장. 선인장 나와줘야 돼. 안 나왔네. 유닛이 없는데? 유닛이 없는데? 얘까지는 오더라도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유닛이 없단 말이야. 일단 턴 종료 한번 해보자. 일단 두 턴 먹었는데 이거 결국엔 다 포기를 못, 다 자르지 못했어 애들. 여기까지 온다고? 어? 뭐야, 이겼네요. 휴! 아, 처치하거나 하거나 오어구나, 오어. 아, 오어인 줄은 몰랐다. 취소됐대. 저런. 가젯컵 취소? 불쌍하네. 엄마. 에피소드 완료. 챌린지 레벨. 안녕 피비, 네 부모님한테 연락처 받았다. 우리가 친구라고 생각하시던데. 친구 맞네 둘이.
뭐야? 일단은 여기 끝났고 여기 가야 되네요. 챌린지는 굳이 하지 말고 스토리나 깨죠. 음, 스토리나 깨죠. 이건 뭐야? 해에 있는 식물 카드 업그레이드. 병충해, 독공격, 유닛 이동, 보복 획득. 보복? 오, 좋네. 작물 순환. 유닛 둘마다 추가 타일 일. 적 공격 부스트. 카드에다가 넣어보자. 새 지휘관이네, 너는. 어, 유닛을 많이 만들어놔야 좋겠는데, 얘는. 유닛 일할 게 없네. 가보자. 노기기왕. 기왕아! 기왕이 잡으러 갑시다. 도와줘. 버나드. 자, 보자. 일단은 새 지휘관을 버나드를 몬스터로부터 방어하라. 이건 그러게. 유닛은 용암을 건널 수 있는데 한, 한 틱당 이 데미지. 사다리를 사용해서 가자. 통선인장 너도 나온나? 이동하라. 자리를 내놓자, 내주자 쟤한테. 선 종료하고. 어우, 미친놈이! 넉백을 시켜? 얘 도라이 아니야? 넉백을 시키네 나를. Damn. 맞네. 한 칸마당 이 대 맞네. 지휘관을 조금 뒤에 놔두고 그러면 그 다음에 밤부머 뿌리 추가. 밤부머라는 애랑 숲이 너무 필요 없는데 이러면 피투니아까지 나오고 이동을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여기까지네. 어. 이러면은 보자. 한 칸만 더 이동하면 됐고. 얘 완전 내 area 됐잖아. 일단 다육이까지 나오라고 해보자. 다육이가 선봉에 서야 되는데 다육이가 너무 못 믿어워. 이러면 안 되지. 공격 한 번, 공격 한 번 맞고. 못 쓰네. 아깝다. 아, 새끼가. 그래서 공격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네가 움직여. 무조건 삼이잖아. 이 안에 안 되잖아 이러면. 아이씨. 너 한 번만 더 움직여봐. 이렇게 하고 유닛 이동을 너한테. 빡센데? 네가 포탑 좀 세워야겠다 이러면. 아야. 아야.
이러면 얘가 일단 일로 옮겨. 공격해. 너도 이동해. 한 번 더 이동해. 여기까지만. 공격해. 공격하라고. 와씨, 새 지휘관 별로 안 좋은데? 새 지휘관이 뭐라 해야 되지? 그렇게까지, 아, 힐러형이긴 한데, 아, 모르겠다. 여기서 오는 애들 막고 여기서 오는 애들 막으면 되니까 일단은 움직여서 공격해. 공격해. 그 다음에 네가 여기까지 지켜. 얘네가 더는 못 오거든. 일단 더는 못 온단 말이야. 일단은 네가 움직여서 저 공격하고. 밤 부모가 뭐냐? 아, 내가 갖고 있던 애구나. 미안하다. 끝. 공격하고 끝났잖아. 오케이. 오케이. 해에 있는 아무 카드 파괴. 두 장 드로우. 음. 유닛 카드가 좀 더 필요한데? 이건 뭐야? 이거는 방금 받은 거고. 만들 수 있는 카드 중에 최대 체력 삼 감소, 유닛 이동, 물타일 있을 경우 추가 타일. 일단은 그냥 해보자. 빅매드 처치하라고? 큰 미친?
아, 쩔로 옮길 수가 있네요. 일단 얘를 처치하라고 베라가 나와주시고 분화하고 폭발 일어난다고? 미친. 일단 다육이를 한번 내보고 가라 하고 그 다음에 가서 조금 거점 확보부터 하자. 피투니아 못 내긴 하는데 일단 확보부터 하고 공격하겠죠. Ouch! It's so hurt. 나는 것 같다고? 일단은 쓰고 이동하고 이, 영인데 공격력 하고 이동도 못하네. 턴 종료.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냐? 얘는 도대체 뭐냐? 어이씨, 나방 새끼. 제발 스피투니아. 스피투니아 나와주면 되는데 안 나오죠. 그럴 일 없어요. 깎고 일단은 여기 지금 깜빡거리는데 터진다는 거잖아. 뿜. 턴 종료. 계속 저게 나올 것 같은데 나방이. 어어 어, 지랄. 그치, 선인장 나. 밤부머 공격해봐. 음.
얘도 이동해줘야 돼. 저거 빅, 빅, 빅 마드 죽이려면은 여기까지 가죠. 선종하고 일단은 얘보다는 밤부머나 스티, 스피투니아 쟤네가 뭐라? 스피투니아 같은 애들이 조금 열심히 할 것 같긴 한데 여기 있으면 얘 죽잖아. 공격하고 유닛 이동해서 여기까지 옮긴 다음에 너 좀 가봐. 일단 턴종. 아 씨발. 아 아프네. 야, 얘가 움직이면 안 되지. 뭐야? 갑자기 네가 왜 움직이지? 뒤로 빠지고 공격하고 네가 뒤로 빠지고 다육이 나와. 다육이 이동해. 하나 둘 하면 얘 아플 텐데. 아니다. 하나 넉백. 그 다음에 너 움직여. 됐다. 적턴. 얘 빅마드 또 움직일 건데 얘 죽고 갔다가 죽이고 움직여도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 한 번 더 가자. 넉백 한, 넉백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선종. 움직여서 한 번 더 때릴 거거든 얘가. 뭐지? 어우 쟤 여기서 갖고 올 거란 말이야 이제. 보자. 한 번 더 공격해. 너 앞으로 좀 움직일래? 그 다음에 공격해.
얘 뭐야? 왜 왔는데 맞는데 데미지 상승했는데? 아, 일은 체력마다 공, 아, 야, 씨발. 좀 기다려봐. 너 움직여. 공격 한 번 더 해. 사 뎀 남았거든, 사 뎀? 이제 이 뎀 남았단 말이야, 이제. 얘만. 아, 지랄! 아, 지랄이지. 다시 해봐. 야, 게임 참 어렵다잉. 베라 여기 놔두고. 선인장 움직여. 업그레이드 된 거지? 이동해서 공격 한번. 아, 이제 무료 공격이잖아. 그 다음에 네가 이동을 좀 하자. 선종하고. 이렇게 위로 가면서 게임 공격해야 될 것 같은데, 얘랑 얘랑 이렇게 나눠서. 밤부머도 소환해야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동을 하게 되면 하나, 둘, 셋, 세 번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동해볼래? 세 번을 못 쓰, 못 움직이거든. 오. 여기서 놔둬보죠 일단. 가위기까지 설... 할 수 있는 건 다 해. 이거 마나 다 써야지. 그래도 죽었고. 아야. 어어, 지랄. 아야. 여기 놔두라고 하고 얘는 보자. 슬슬 니도 움직여야죠. 하나, 둘 하고. 그 다음에 얘를 가만히 냅두기엔 좀 그런데. 너 이동, 이동. 아니다. 갖고 와. 그 다음에 소환하고.
유닛 이동을 한번 하고, 그다음에 보복을 받자. 해봐. 공격하면 같이 공격할 거란 말이야. 보복이잖아. 이 새끼 공격 사거리가 존나 미쳤네. 씨발. 세 칸이랬지? 맞다. 새끼. 피투니아 나오고, 너 한 번만 이동하자. 이, 이동해서 저거 공격하자. 공격하고, 그 다음에 넉백 공격이 없네요. 그러면 쓰시고, 못 쓰네요 이제. 얘가 얘가 공격할 것 같은데 이러면. 아이고 지랄. 열로 옮기고 공격을 할까? 기다려봐. 밤부머 소환하고, 얘가 그러면 일로 옮기면은 공격할 수 있긴 한데 그렇게는 너무 위험하고. 음, 보자. 아니지. 너 일로 가. 저거 공격해. 그 다음에 너 이동해. 저거 공격해. 그 다음에 너 한 번 더 이동이 안 되네. 미안하다. 미안하다!